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 십육 절 한 절이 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육 절 한 절은 한 절이니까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한번 따라 하실까요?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라. 할렐루야. 편히 주무셨습니까? 우린 시편 백삼십육 편을 정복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들에게 이 한 주간은 시편 백삼십육 편을 정복하는 주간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예배 참석하지 못하시면 시편 백삼십육 편이 뭔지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 기억하십시오. 시편 백삼십육 편은 시편 가운데서도 또 많은 성경 가운데도 가장 감사의 명령이 가득 차 있는데 스물세 번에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리고 일 절도 감사하라, 마지막 절도 감사하라. 계속해서 감사가 선포되고 있는 그 말씀이 시편 백삼십육 편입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감사하라 해놓고 그 인자하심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영원하심을 갖다가 또 찬양하며 감사하게 하는 고백이 시편 백삼십육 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감사의 고백을 하면서 감사의 명령을 들으면서 그 인자하심의 영원하다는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표정이 너무 심각하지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제가 어느 그 교회 부흥회를 갔더니 아, 거기는 그냥 작정하고 우리 다 같이 십 초 동안 웃읍시다. 아니 뭐 웃기는 일이 있어야 웃어야 될 텐데 아주 그냥 그 시간은 웃는, 웃는 시간을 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보기를, 에이 설마 웃자고 해서 웃겠어? 딱 제가 좀 비웃는 표정으로, 비웃는 표정도 멋있죠. 어 그랬더니 그 성도님들은 아주 훈련이 돼갖고, 자 지금부터 우리 십 초 동안 웃겠습니다. 아하하하하 웃었더니 아, 성도들이 그냥 까무라치면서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제가 아주 비웃는 표정으로 아이 뭐 저게 저런 웃음이 웃겠어 그랬는데, 어휴 성도들은 진짜 웃던데요. 우리 성도들은 어떨까요? 이 감사 주간에 한번 웃어보심이 어떨까요? <laughs> 우리도 한 십 초 동안만 몸 준비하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그러는데, 아니 찬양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는데 말씀을 듣는 사람은 심각하게 하고 감사하라. 그러니까 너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한 십 초 동안만 준비되셨습니까?
감사해서 웃는 거예요. 이거는 목사님이 뭐 아이고 아침 새벽부터 뭘 이렇게 우냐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물론 눈물도 나요. 저는 웃는 것보다 우는 일이 많아서 그냥 목회를 하다 보니까 맨날 울면서 기도하다 보니까 우는데 익숙한데 작정하고 웃자 그러려니까는 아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멘트를 길게 하는 이유는 제 심정을 준비하는 거예요. 한 웃어보려고. 우리 한 십 초 동안만 하나님께 감사로 웃습니다. 아하하하하하하 아하하. 박수 치며 웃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하하하. 아하하. 저도 어색하지만 여러분도 어색해요. 아하하하. 아하하. 아니 왕처럼 웃지 말고 그냥 순진한 백성처럼 할렐루야. 하하하하. 아직까지 얼굴이 심각하신 분이 하하하 그분 때문에 웃습니다. 하하하. 아유 할렐루야. 아유 웃는 것도 만만치 않죠. 예. 제가 보니까 한 번은 아니 새벽에 심각하게 기도 제목을 가지고 왔는데 목사님이 안 하던 짓을 하시네. 끝까지 하는. 여러분 속으로는 웃고 계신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쓰는 말 가운데 웃어보고 울어보니 뭐 하는 게 나아요? 웃는 게 낫다. 또 무슨 말이 있습니까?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행복해지는 겁니다. 감사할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생기고, 감사하는 사람은 얼굴이 웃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감사하면서 얼굴 인상 쓰고 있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건 만수무강이야 상당히 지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면 웃어요. 행복하고, 그리고 안 될 일도 열립니다. 기억하십시오. 평생에 아주 중요한 제가 하나님의 축복의 그 키를 하나, 열쇠를 말씀드렸는데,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생긴다. 많은 사람들이 왜 스트레스 받고, 왜 얼굴이 경직되고 심장이 경직되고 장기들이 경직하고 신경이 경직되고 왜 굳어 살까요? 감사를 잃어버리고 옛날에 있었던 거 뭐 다 상처받고 힘들고 어려웠던 것, 현재 상황 속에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억누르면 그게 스스로 감옥이 되죠. 감옥이 되니까 웃음도 없고 감사도 없고 은혜도 없고 미움과 원한과 분노가 얼굴에 가득하게 되면 온몸이 경직하게 되죠. 소화도 안 돼요. 화장도 안 받고 몸이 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하, 이번 감사 주간에 우리가 늘 성경에서 말씀에 감사를 배우는 것도 중요한데 실제로 감사하는 몸이 되고 감사하는 마음이 되고 감사하는 고백과 심령을 가지고 감사의 말씀을 들어야 감사가 그냥 백 퍼센트 쏙쏙 우리 속에 들어오지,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 오른쪽 왼쪽 귓전으로 날아가도 내 마음에 감사가 없으면 말씀은 나와 상관이 없어지게 되죠. 한번 따라하실까요? 다시 한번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라.
시편 백삼십육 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행하신 그 사역을 조금씩 하나씩 다 세밀하게 고백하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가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그건 창조자 하나님께서 존재하게 하시죠. 죄에서 나오는, 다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처럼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그 모습이 우리를 죄에서 나오게 하신 모습과 같은 모습이죠. 오늘은 세 번째로 뭐냐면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은 뭘까요? 광야를 왜 통과합니까? 애굽에서 나왔는데 바로 가나안으로 가지 아니하고 광야를 통과하면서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세상, 그동안 세상적인 습관들이 다 끊어지는 사백 년을 노예 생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주 익숙해요. 가만히 그냥 아이고 오늘 아무것도 안 시켰으면 좋겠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익숙하고 아주 요행과 재수에 익숙해요. 아주 그날 주인이 봐서 뭐 이렇게 좀, 어? 좀 편하게 해주고 뭐 주면 아이고 하고, 또 주인이 성질이 더러워서 막 인상 쓰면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모든 환경과 여건이 주인에 따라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노예는 노예 근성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 상태를 가지고 그대로 가나안 땅에 갖다 놓으면 똑같이 그, 그 가나안 땅이 축복의 땅이 아니라 노예 근성을 가지고 세상적인 땅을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있었던 의식을 가지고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지나간 과거의 습관은 다 끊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과거의 습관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세상에서 하던 그 모습을 교회 안에서 하게 되면 교회의 공동체가 아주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회개를 하게 되죠. 지난 삶 속에 내가 뭐 잘못됐구나 깨달아지면서 그 변화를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회개를 하게 되고, 그 예식이 바로 침례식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수를 건널 때에 배를 타고 건넌 것이 아니라 홍해수 바닥을 마른 땅처럼 건넜다. 여러분, 강바닥이나 호수바닥이나 사람이 마른 땅처럼 건넜다는 얘기는 실제적으로 우리 몸은 죽었다는 것과 같습니다. 죽었다는 얘기는 옛 생활이 끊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죽음 내 죽음, 죽었다는 게 뭘까요? 옛 생활, 옛 성격, 옛 성질, 옛 습관, 옛날의 기호, 옛날의 취미, 옛날에 내가 육신적으로 좋아했던 것들을 십자가에서 다 못 박아 장사 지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과 함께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존재로, 새로운 신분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소속으로 새롭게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천국, 내 천국 하는 것은 뭐냐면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제와 지배를 받으면 그게 천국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미국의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자가 되니까 캘리포니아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캘리포니아는 힐러리를 더 많이 찍었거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 막 데모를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미국에서 독립하겠다.
독립이 뭐예요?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거기에 대한 그 지배를 안 받겠다라는 것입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일시적인 현상일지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캘리포니아가 우리나라의 열여덟 배가 되거든요. 굉장히 큰 주거든요. 그리고 이 남쪽에서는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이 캘리포니아니까 캘리포니아가 스스로 독립하겠다고 소리 지르는 것도 뭐 이해는 갑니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 전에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의 소속이 세상의 권세를 잡은 마귀의 지배 속에 살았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면 우리는 더 이상 마귀의 지배 속에 살고 싶지 않다. 독립하겠다. 하나님의 소속 속에 들어오겠다라고 영적인 독립을 선언하는 게 뭘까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독립을 하죠. 나온 건 독립한 거예요. 이제 우리는 애굽의 바로왕을 섬기지 아니하고 애굽의 잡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리를 건져내신 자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백성으로 독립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홍해를 나왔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광야를 통과하는 것이죠. 광야는 뭐라고요? 세상에 끊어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한번 따라 하실까요? 광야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여전히 마치 광야 같은 삶이 있고 시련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문제도 있어요. 근데 그전에는 노예로서 그 문제를 세상적인 요행과 재수로 믿고 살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시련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다가올 때에 하나님을 믿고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응답을 받아서, 제가 늘 쓰는 말 가운데 그래서 문제거리인 줄 알았더니 그 모든 문제가 무슨 거리가 되더라? 반찬거리? 무슨 거리가 되더라? 간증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지나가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무슨 얘기가 많냐면 간증거리가 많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간증하면서 아는 거예요. 병 고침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치료자라고 고백하게 되고, 문제 해결해 본 사람은 아, 우리 하나님은 해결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경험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간증거리가 없어지면 아, 하나님은 그런 거보다 늘 듣게 되죠. 그러나 간증거리가 있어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들어서 얘기하는 것과 체험해서 얘기하는 것은 강도가 다르죠. 내가 겪어서 얘기하면은요, 뭐, 뭐 무슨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맞는 건 맞는 거다. 왜? 내가 경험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뭐가 되냐면 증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 딱 한 줄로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라고 딱 한 줄이 나와 있는데, 광야에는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있었죠. 첫 번째는 뭐냐면 광야에서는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을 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 인도함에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를 돌아가서 한 삼 일째 지나죠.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를 못합니다. 마라 이럴 때 마라는 것은 아주 쓰다는 것이냐 이르렀더니 그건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됩니까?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야훼께 부르셨더니 야훼께서 그게 한 나무를 가리키셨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그게 물에 던지니 물이 큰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무엇을 정할까요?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셨어요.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자, 거기 스톱할게요. 지키면, 이게 우리가 건강한 길입니다. 이게 우리가 생명에 사는 길이고요, 안전한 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감정적으로 내가 믿습니다가 아니라 내 생활 속에서 마치 차가 차선을 지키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뭐다? 나를 지키는 것이고 그것이 안전한 길이고 내 생명을 지키는 것이고 가정을 지키는 것이고 사업을 지키는 것이고 내 삶 전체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요, 그냥 감정적인 믿음이 아니라 신앙생활 속에 아주 조심스럽게 계명과 율례를 알아서 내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의 계명과 율례와 만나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마치 우리가 어렸을 때 빨간불인지 파란불인지 확실히 확인하고 빨간불에 건너가지 아니하고 파란불에 손들고 건너가듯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것이 빨간불인데 용기 있게 지금 무, 무자, 무, 아주 뭐 무식하게 지나가는 것이냐, 아니면 내가 파란불의 안전을 확인하고 지나가는 것이냐, 내 삶의 방향을 안전하게 지켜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이에요. 그리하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하면이죠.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애굽에 왜 질병이 내렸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또 모세가 보낸 하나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율례와 규례 계명을 어겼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진노와 심판으로 질병이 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질병이 진노와 심판으로 했던 그 질병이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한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어떤 기분과 감정에 따라서 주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규례와 율례 법도를 지켜 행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나는 너를 치료하는 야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가니까 뭐라고 되어 있나요? 그들이 엘림에 이릅니다. 쓴물을 만나서 단물로 당하는 것을 경험하고, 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게 되죠. 알게 되고, 그리고 그들을 인도하는 것은 바로 엘림이라고 하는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이런 그루가 있었더라뇨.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들을 의도적으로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체험하냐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아, 우리 하나님, 내 인생의 쓴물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내가 쓴물 앞에 절망하고 좌절하고 운명과 팔자로 무너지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내가 내 인생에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도 뭐 하게 된다. 이건 내가 하여금 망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게 하는 것이구나. 어쩌면 우리는 아이고 그것도 힘들어서 그냥 아이고 난 하나님 내가 몰라도 좋으니까 정말 쓴물 좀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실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으면 사는 게 아니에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어디 가면 아무 문제가 없다 그랬죠? 우리 안산교회 성도님들은 뭐 물어보면 척척이야 그냥. 공동묘지 가면 아무 문제도 없어. 거기 가서 아주 쌍욕을 하고 덤벼들어 보세요. 아무도 들은 척도 안 해요. 그냥. 아무도 반응도 없고. 그때 이상하게 나타나는 걸 보면 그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아무 문제 없는 것은 공동묘지 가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살아있는 동안에는요, 살아있는다는 것은 살아 싸워 이겨야 되는 거거든요. 살아 싸워 이겨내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야 저 건너편에 도달할 수 있는 것처럼 물에 있는 것이 가만히 뭐 아무런 거슬릴 힘도 없고 의욕도 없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떠내려가는 거지. 떠내. 죽은 건 떠내려가요. 근데 사는 것은 거슬러 올라가서 자기 원하는 목적으로 가려고 해요. 인생의 삶을 살면서 문제 없는 집은 없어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인생의 삶에 문제 없는 삶은 없다. 문제 없는 삶은 없어요. 그래서 불경에도 보면 어떤 사람이 아들을 잃고 너무 슬퍼서 부처님을 찾아와서 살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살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아픈 상처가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불경에 그 부처님께서 그 아들을 잃은 그 여인에게 마을에 내려가서 집집마다 두드려 다니면서 혹시라도 이제까지 슬픔을 한 번도 안 겪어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 쌀을 좀 얻어와라. 그 쌀을 모아가지고 그 쌀로 밥을 지어서 먹으면 당신의 마음의 슬픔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얼마나 감사해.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마을로 내려가서 집집마다 사람들의 문을 두드리면서 말하기를, 혹시 이때까지 살면서 혹시 슬픔이 혹시 없었던 집은 없을까요? 그런 집이 있다면 나에게 좀 쌀 좀 한 모금 주십시오. 막 그랬어요. 근데 마을 집집을 다 두드리고 다녔는데 아무도 슬픔이 없었던 집은 없어요. 내 사정 좀 들어보시오. 우리 남편이, 아이고 우리 부모님이, 우리 아이가, 아이고 우리 집이, 집집마다 문제없는 집이 하나도 없었어. 그래서 이 여인이 깜짝 놀랐고 그냥 슬픔에 짜서 빈 자루를 가지고 부처님 앞에 왔어요. 그리고 말하기를, 풀이 확 죽어있습니다. 그래, 다녀보니까 쌀을 주는 집이 있더냐? 그러면 쌀 주는 집이 하나도 없었다. 거봐, 인생은 다 그런 거야. 다 고해야. 임재범의 고해가 아니라 다 쓴물이야. 아, 좀 웃어줘야 되는데 전혀 우리 성도들은 오직 기도밖에 몰라. 그냥 뭔 얘기해도 잘. <laughs> 어쨌든 그래서 부처님은 그 여인을 조용히 돌려보내고 그 여인은 빈자루를 가지고 그래 내 팔자구나 하고 돌아갔다. 사실은 불교는 철학이거든요. 그리고 상담이고 심리예요. 네 마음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면 없는 것이고 이 세상에 없다고 하면 없는 것인데 사서 왜 고생을 하냐. 그냥 너도 없고 나도 없고 세상은 삼라만상이 색즉시공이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없는 사람이 뭔 고민을 하겠어. 너도 없고 나도 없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건 다 허상이야. 다 착각이야. 하여튼 맞는 얘기 같기도 하고 하는데 크리스찬이 보면 참 애매한 말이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 속은 편해요. 너도 없고 나도 없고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다 허상이고 시뮬레이션이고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고 왜 없는 거 가지고 고민하냐고 그러면 아 이거 없는 거구나. 내 자식도 원래 없는 거고 나도 없는 거고 내 남편도 없는데 괜히 내가 있는 거 가지고 고민했네. 아이고 나는 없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영구 없다. 뭐 좀 비슷한 표정 같은데. 그러니까 마음은 편해요. 마음은. 영구는 편하죠. 항상 띠리리리리리 하면서 영구 없다. 자기는 없는 거예요. 편해요. 심리적으로는 좀 편해요. 굉장히 그렇죠. 심리적으로는 편해요. 그러나 크리스찬은 안 그래요. 우리는 없다가 아니라 항상 있어요. 하나님도 계시고 창조주도 계시고 우리의 존재 자체도 우리는 얼마나 중요한 존재고 우주도 실상이고 모든 게 실상이에요. 왜? 창조를 하셨는데 허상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나 깜짝 놀란 게 불교에는 창조주가 없더라고. 창조주를 안 믿더라고요. 아, 왜 안 믿을까요? 없는데. 이 세상에 없는 거예요. 이게 그냥 꿈이야, 꿈. 그냥 일장춘몽이야. 그냥. 꿈은 있는 것 같은데 없잖아요. 밤에 꾼 꿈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불교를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아, 그래서 마음을 비우셔 면복을 하고 앉아서 잠을 안 자고 수년씩 뭐 수십 년씩 무슨 참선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비우는 거예요. 나는 없다, 나는 없다.
사실 불교를 제가 비웃는 것이 아니에요. 뭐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없는 걸, 있는 걸 없는 걸로 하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그러니까 자꾸 자기를 고행을 하면서 마음을 자꾸 비우는 거예요. 마음을 비우는 것은 좋아요. 아주 좋은 거죠. 왜냐하면 욕심도 버리고 원한도 버리고 분노도 버리고 적개심도 다 버려요. 원래, 원래 없는 거니까. 그렇게 살면 마음은 편해요. 그런데 뭐가 없냐? 천국도 없고 창조주도 없고 자신의 존재가 없는 게 그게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반대. 우리는 천국도 있고 하나님도 있고 우린 존재 자체도 소중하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안에 성령님을 모시죠. 우리는 불교는 비우고 살고요. 크리스찬은 마음속에 성령님을 채우고 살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 은혜 충만, 기도 충만 자꾸 채우고 살아요. 채우고 사는데, 근데 불교는 비우고 살아요. 물론 세상이 비워져야 하나님 나라가 채워지죠. 비워야 채워져요. 멈추면 보인다고는 이제 스님이 책을 보셨는데, 멈춰서 보인다는 얘기 뭐냐면 이렇게 놓고 자기를 자기라 생각하지 않냐고 화면에 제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저 바깥에 나와서 제 자신을 보면서 아, 내 자신을 내가 바라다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뭐 때문에 아프구나, 뭐 때문에 슬프구나, 내가 나를 위로하면서 내 자신을 바라보고 그렇게 한 마음을 먹으면서 그러면서 그 자신에서 말해주는 거예요. 넌 원래 없는 존재야 하면서, 그런 네가 가진 감정들은 다 허상이야. 원한도 허상이고 미움도 허상이야. 너 자신을 죽이는 거야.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불교 심리학이에요. 그분이 이제 미국의 하버드에서 심리학 상담학 이런 걸 공부하셨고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비교 종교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저와 여러분 가운데 어떤 일시적인 위로와 어떤 그런 심리적인 치료나 마음의 철학으로 우리 마음이 그렇게 되지 않아요. 이유는 뭐냐? 그건 심리적인 치료는 맞지만 영적인 얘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분위기를 가슴에 채워주는데, 가장 최고의 축복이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우리를 건져주신 것을 알고 짐승의 쓴물을 만나도 그 쓴물의 배후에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체험하게 하는 영적인 세계가 들어있으니까 뭐 하게 되느냐? 쓴물을 만나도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최고의 축복은 감사예요. 그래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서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어떤 심령을 가지고 나와서 앉아 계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만났던 모든 쓴물이 알고 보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하나님 단물로 바꿔주실 소망이 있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알게 하고 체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순간에 여러분의 모든 문제는 사라져요. 절망, 원망, 낙심, 좌절 다 사라져요. 죄로 인한 쓴물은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의롭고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죄가 얼마나 아픈지를 알고 의가 얼마나 감사한지를 알게 돼요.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질병을 당했던 고통과 아픔의 쓴물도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회복되고 치유되는 은혜가 있어요. 경험하고 체험하면 이루자 예수님을 감사하고 경배하게 되는 거죠. 이 십자가에서 가난과 저주를 자해 주었다는 게 뭐냐? 가난과 저주를 겪어본 사람은 얼마나 이게 지긋지긋한 것인지를 알게 돼요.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회복되고 치유되고 그 축복의 문이 열려지게 되면 그 축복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옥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지옥은 딴 게 지옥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단절되면 지옥이에요. 믿으십니까? 하나님과 단절되면 지옥이에요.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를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과 회복이, 관계가 회복이 되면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의 삶을 살며 천국을 누리고 천국 시민권자로 살고 이 육신을 벗을 때 고향인 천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광야 속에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하나님, 내가 인생에 만났던 모든 쓴물들은 죽으라고 절망하고 낙심하러 준 게 아니에요. 예수 십자가 안에서 단물로 되어지고 뭐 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니 우린 감사하게 되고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